돌풍 힘들지? 어? 체력이 약해 너. 많이 힘들어? 야, 이제 반도 못 왔어. 야, 순풍이 봐라, 여유가 있지. 너는 완전히 퍼져버렸네? 어? 더워? <laughs> 돌풍 뭐하니? 멧돼지가 목욕했던 자리네요. 예, 발이 엄청 큽니다. 큰 돼지 같아요. 예, 멧돼지들이 썩은 나무 뿌리 주변을 팠습니다. 아무래도 지렁이나 벌레를 잡아먹으려고 한 것 같아요. 예, 이건 달팽이 같은데. 네, 순풍이가 2시간 반 산행이 많이 힘들었는지, 예, 완전히 누워서 자고 있습니다. 돌풍이와 순풍이 집 바닥에 합판을 얹어줬습니다.